에이수스가 일부 AMD 메인보드에 새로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출시했습니다. 에이수스는 최근 출시된 라이젠 7 9800X3D를 포함, 곧 출시될 라이젠 9000X3D CPU의 성능 향상을 목표로 하는 AMD AM5 플랫폼용 AGESA AM5 1.2.0.2a 펌웨어 업데이트가 새 바이오스에 포함됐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업데이트엔 다양한 라이젠 프로세서의 게임 성능을 최적화하도록 설계된 터보 게임 모드가 포함됐습니다. 터보 게임 모드는 CPU 코어 사용량을 조정하는 것으로 AMD CPU에서 최상의 게임 경험을 원하는 사용자를 겨냥한 기능입니다. 특히 CPU의 두 개 chiplet, CCD 중 하나를 비활성화하고 동시 multithreading인 SMT를 끄는 방식으로 높은 코어 수의 이점을 얻지 못하는 게임의 single thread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컴퓨터 베이스 확인 결과 이 업데이트는 에이수스의 ROG X870E 크로스헤어 히어로 메인보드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 X670, B650, A620 라인업과 같은 다른 모델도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터보게임 모드는 두 번째 chiplet을 비활성화해 잠재적인 지연 시간을 줄이고 더 적은 수의 빠른 코어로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는 게임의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이런 접근 방식을 통해 사용자는 게임 중심 성능과 다른 작업을 위한 multithread 설정을 빠르게 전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사용자는 바이오스를 업데이트하고 바이오스 인터페이스를 통해 설정을 활성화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에 따라 사용자는 쉽게 본인이 원하는 성능 설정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지난달 기가바이트는 AMD 메인보드용으로 X3D 터보 모드가 포함된 유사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기가바이트에 따르면 이 기능은 AMD 라이젠 7000X3D, 라이젠 9000X3D, 라이젠 9000 프로세서의 성능을 최대 20에서 35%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기가바이트는 X3D 터보 모드가 AMD CPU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고유한 최적화 매개 변수 세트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MSI 역시 추가적인 조정 없이 1.2.0.2a 펌웨어를 포함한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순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